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장기 주차장역입니다. Train departing. Please hold on. Next stop is long-term parking.
아니, 필요 없지. 또 하면서 이렇게 떠서 어느 정도 떠가지고 가운데.
앉을 때는 그대로 쓴다고요?
오, 여기 장기 주차장에 외국인 나갈 때
이번 역은 장기 주차장역입니다. Next stop is long-term parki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여기서 보면 꼭 한국이 아니라 비행기 오는 어째 시설이 어마어마해. 있어,
위에 안 좋다. 나이랑 진짜
이번 역은 장기 주차장역입니다. This stop is long-term parking. 열차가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합동청사역입니다. Train departing. Please hold on. Next stop is Administration Complex. 합동청사역입니다.
다 호텔들이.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네, 이거 다 호텔이야.
길을 이렇게 페인트 마냥 칠해놔.
아, 그래.
근데 나 다니는 걸 못 봤는 거 같아요.
이번 역은 합동청사역입니다. This
호텔들 뭐 합동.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파라다이스 시티역입니다. Train departing. Please hold on. Next stop is Paradise City.
오, 차다.
이거 파라다이스.
어, 바다 보여.
이번 역은 파라다이스 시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Paradise City.
그저 공사하는
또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외에는 좌우에 사람이 있는데.
저 안에서
이번 역은 파라다이스 시티역입니다.
어?
Boarding. Please hold on.
워터파크에
Next stop is Water Park.
블루이 아닌데?
이거 환경론자들이 이거 할 적에 공사할 적에 반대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 여기에 참 위치를 잘 정하고 잘 저기 했지 지금 하려면 돈도 더 많이
어디 아니고 왜 이쪽으로 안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는 건데?
들고 힘들었을 텐데 그렇게 잘 저기 했어요.
이쪽으로 안 가?
그리고 이건 갯벌 위에다가 비행장을 안 쳤기 때문에
왜 안 가?
또 가야 되는 거야.
침하 현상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오사카 같은 데는 그 바다 위에다 해서 그냥 모래 위에다 해서 모래가 자꾸 그냥 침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매년 모래로 그다 채워야 된대요. 근데 여기는 갯벌이기 때문에 단단한 그 지반이 있기 때문에 이 침하 현상이 이렇게 없죠.
옆에서
이것 때문에 계속 확장하는 거예요.
여기 뛴다.
부지가 원체 많으니까.
뭐 이번 구역 긴데?
네.
저기 반대편에서 오도 보고.
다 위로 가는 거예요.
응.
왜? 저거 안 났어, 우리?
오, 빠른데? 오, 속도 낸다.
저것도 나이 부장였어요?
저것도 자기
네, 오는 거예요. 오고 가고 그래.
맞네.
소량.
왜 진짜 짧아요? 그리고 왜 안 닮았어?
떴는지야, 떴는지.
오, 빨라, 빨라.
여기는 짧은 나가는데요.
저기까지 갈 거예요.
여기는 끝나가고
그러니까 뭐 계속 개발할 부지로도
멀다, 여기 워터파크 여기가.
제일 터미널이 저쪽 거죠.
길다, 이거.
이거는 길다. 앞에도 한참 남았는데.
이렇게 가고 맞아.
저기 저 돈 있는 게 그게 터미널이죠. 이거 뭐 얼마든지 뭐 이제 앞으로 개발. 이것도 아마 활주로 이쪽으로 비행기 내리는
여기 나기 부장열차 안 나와.
이렇게 아무 생각 없는 게 좋아.
지금 이 순간?
어, 지금 이 순간. 아무 생각 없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여기지요.
저기는 이제 나온 거야. 딴 것도 보여주고 하는 거야.
Waterfall인가 보는데 뒤쪽 일대를 아마 저 물을 이용하는 위락시설을 만들려고 뒤쪽에 예, 여기 이쪽으로 제일 터미널이 저쪽 거죠.
아까 여기 워터파크라고 여기.
길다, 이거.
응, 이거는 길다.
이번 역은 워터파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여기는 전동차 차단기지.
이쪽은 여기가 왼쪽 바꾸네.
여기서 열차 조정해가지고 절로 나가고 나가고.
아직 안 만들었나 봐.
이번 역은 워터파크역입니다. This 열차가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용유역입니다. Train departing.
아, 이제 도착한다.
Please hold on.
아직이죠.
Next stop is 용유.
근데 너네 겁대가리가 없어. 야, 너네.
우리 비켜보죠. 여기에 있었는데 이자 때문에 깜짝 놀랐죠?
아, 저기 너무 바다인가 봐. 물이 보이는데? 되게 괜찮아 보이지? 저쪽에 저 음식점인가 보다. 저기 이렇게 해놨나 봐. 여기 보다 여기 산책. 이거 물이 다 지어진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원래 컨셉인가? 아니, 아니, 스파 있어. 침대 안에 있고 왠지 다 지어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여기 맞네. 네, 여기다 그러네. 칼국수가 있어. 칼국수 맛있겠다.
이번 역은 용유역입니다.
아, 바다, 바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용유.
아니, 와, 요렇게 온다고 바로 이렇게 갈라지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아니야.
너무 많다. 어, 저쪽도 많다.
이번 역은 용유역입니다. 이 역은 종착역입니다. 이 열차는 부산 우리시 아니고 고객 여러분께서는 주의하시고 안녕히 가십시오.
뭐 먹지? 근데 저쪽으로 건너가는 게 좋아.
This stop is 용유. This is the last station of the train.
저기 가다가 빼가지고.
Please have all your belongings and watch your step as you exit.
근데 무료. 오. 여기다.
여기 칼국수 많아.
오. 바다 보여, 바다, 바다.
아, 바다다. 일로 가야 되나? 바다 보려면?
어디야?
이쪽 산책로로 갈까? 아, 저쪽으로 갈래?
저기로 가자.
야, 너 밥 먹는 거 먹어?
찍어야 돼?
남이 내 사진을 찍어주는 일이 그렇게 흔치가 않아. 혼자 다니기 때문에. 아, 아니,
어, 솥밥 스페셜 맛있겠다.
뭔 스페셜이?
난 욕을
솥밥.
해달라는 줄 알았어.
한 장에서 넘겨도 될까?
네.
아이고, 다 녹음.
내가 줄게. 뭐 필요해?
아니야, 우리는 다 모든 게 있어. 필요하지 않아.
근데 우리 누나가 내가 특별히 인스타 보고 있는 걸 뒤에서 봤는데 되게 사진 잘 찍는다고. 센스 있는 스타일이라고.
근데 왜 그렇게 내 친구들은 내 사진을 싫어하지?
왜?
잘 찍는데?
그거 뭔지 알아? 감성이 부족해서 그래.
내 친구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감성이에요?
응.
샛별이의 감성을 못 쫓아가는 거야.
그렇게 사진 찍어주니까 이런 것도 해주네. 립 서비스.
립 서비스 장난 아닌데, 오늘.
아니, 나는 립 서비스 그런 거 뭐. 맛이 있어, 이게. 응?
맛있어.
지금 좋아하는 데 쳤잖아. 카모마일. 어디 있어? 카모마일. 아, 카모마일 열심히. 전용 폭탄 뭐 그런 거 없나? 우리나라에? 이렇게 안 좋아.
아, 너무 예뻐. 아까부터 찍을걸. <gasps> 너무 예쁘다.
아니야, 그거 들어. 나 이거 먹고 댕기 말고 그거 들어. 어? 뭐 제목이 뭐? 내 노래도 추.
근데 절로 가는 길이 있긴 하겠지? 저거 노란색 막혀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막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언니 한정거장 우리 이거 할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도 돼.
네, 좋아요.
설마 막혔겠어?
경고문 이렇게 있는데?
그런 보니까.
본 구역은 공항 지역 내 수위 조절을 위한 수위.
아니, 여기 수영하지 말라는 건데? 내 생각에는 아니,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저기는 아까 다 막아놓은 것 같아. 또 다시 돌아가야 돼.
모르겠다, 그냥. 여기는.
근데 여기로 가면 이런 거 볼 수 있잖아.
나 저 왕갈비 저거 진짜예요?
항상 이렇게 너를 갈대밭이 막 있던데?
진짜 같은데? 저 앞에도 갈대밭이고, 너무 예뻐. 야, 여기 꽃이랑 같이 있으니까 더 예쁘다.
항상 이렇게 너를 그 위례신도시에 있는 그 이거 같은데? 모노레일. 네스트 호텔.
아, 그래. 뭐 이거 뭐 나온다고 막 다냐.
그래? 널 지켜주려고 하였으나.
스튜디오 바로.
어, 향 너무 좋아. 우와.